존경하는 천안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당동, 쌍용 1동, 쌍용 3동을 지역구로 둔 더불어민주당 이종담 의원입니다. 먼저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전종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시민중심 행복천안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구본영 시장님과 서철모 부시장님을 비롯한 1900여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리며, 오늘 본의회 방청을 위해 참석해 주신 시민 여러분과 언론인, 불무초등학교 학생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의원은 청년 일자리 창출에 대한 주제로 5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의 키워드는 공공부문 일자리 창출 81만 개입니다. 우리 천안시에서도 문재인 정부 출범과 발맞춰 일자리 창출에 어느 부분에 어느 정도의 일자리가 필요한지 예측을 해야만 합니다. 우리 천안시도 몇백 명의 공무원을 늘려야 할지, 늘어난 공무원은 어디에 어떻게 배치해야 할지 등 공무원의 숫자가 늘어난 만큼 막대한 예산이 수반되므로 많은 준비를 미리미리 해야만 합니다. 천안시 청년 일자리 청년 실업률이 7.8%에 달하고 있습니다. 우리 천안의 청년들이 경제활동 인구 5만 8천 명 중 약 4,600명 정도가 실업에 처해 있습니다. 적지 않은 수치입니다. 5분 발언에 앞서 우리 시대의 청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연애와 결혼, 그리고 출산을 포기한 3포 세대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줄로 압니다. 3포 세대란 말도 이제는 옛말이 되어버렸습니다. 요즘엔 연애, 결혼, 출산의 3포 세대에 추가하여 내 집 마련이나 인간관계를 포기하는 5포 세대라고 하며, 여기에 꿈과 희망을 잃어버렸다고 하여 7포 세대라고 하는 자주적인 용어가 등장해서 우리 청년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청년들의 미래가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천안시는 지난 4월 10일 조직 개편을 통해 일자리 창출과를 신설하여 시민들의 고용창출, 실업 해소 등을 주도적으로 해결하고자 일자리 창출과를 신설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본 우리 시의 일자리 창출과는 일자리 창출을 위한 컨트롤 타워로서의 기능을 하기에는 아직 준비가 덜 되어 있다고 느꼈습니다.
천안시에서 시민들을 위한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사후관리 기능까지 주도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인력과 업무를 보강하였고, 이에 따른 정책 수립 기능을 전담하기 위해 일자리 창출과를 신설하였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는 청년들의 관심 분야를 찾아 창업을 지원하는 시스템을 갖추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그동안 천안시는 일자리 창출에 투입한 예산은 시대에 뒤떨어진 도배, 그린 인테리어 등의 주를 이루고 있어 양질의 일자리와는 상당히 먼 거리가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본의원이 구상하는 일자리 창출의 구체적인 내용은 지역의 도시재생사업과 음식자동차 사업을 청년 일자리 창출과 접목하여 추진하는 것으로 다음 같습니다. 첫 번째, 도시재생사업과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의 활력 증진과 도시환경 개선을 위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는 것이 도시재생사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명동거리의 청년몰 창업 지원 사업은 아직 그 성공의 여부를 판단하기 이르다고는 하지만 전주 남부시장의 성공으로 전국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도시재생사업과 연관지어 도심으로 이전하거나 또는 빈 공공건물 등을 활용하여 임대료의 지원, 인테리어 비용 지원, 청년교육, 청년몰 붐 조성을 위한 홍보 마케팅 등에 지원하는 사업인 것입니다. 이런 사업이 앞으로도 더욱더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 집행부에서는 보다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음식자동차 일명 푸드트럭의 운영에 제안드린 바 있습니다. 우리 천안시 로컬 푸드를 이용하여 음식자동차 일명 푸드트럭을 운영하면 우리 시민과 우리 시를 방문한 관광객들에게 새로운 체험이 될 것이며 우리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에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는 취지로 조례를 만들었습니다만 부서 간 떠넘기기식으로 아직까지도 한 개의 점포도 개설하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관심 있는 청년들이 천안시에 많은 문의를 했으나 이에 대한 천안시의 반응은 지금까지 준비된 게 없는 무응답입니다. 청년 일자리 창출에 관심이 없는 건지 방법을 못 찾는 건지 알 수는 없지만 매우 답답한 현실입니다. 이제 일자리 창출과가 신설된 지 석 달이 되었습니다. 일자리 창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회성 사업이 아닌 양질의 지속 가능한 일자리인 것입니다.
단기간에 성과를 내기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우리 시의 미래를 위해 일자리 창출을 위한 준비된 컨트롤타워 역할과 함께 청년들이 실질적으로 필요로 하는 사항에 대하여 귀 기울여 수요자의 입장에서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책이 수립되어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일자리 창출과가 기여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